The word hit that whole place is wired. Black Bell. 어 캐스트를 한번 깨러 가봅시다. 블랙벨이라는 전설의 총잡이를 어 잡으러 가는 길인데 블랙벨 이름은 굉장히 무슨 휴대폰 같냐 스마트폰 블랙벨이니 자 위치가... 라그라스 위쪽에 있네 어우씨... 잠깐, 잠깐만 갑자기 또... 오이 왜이래 도와달라잖아 야야야야 의사에게 들여다달래 아이고... 다쳤네 팔뚝이 다 찢어졌구만 알았어, 알아서 살려줄게. 기다려봐. 아또 퀘스트 가려가는데. 근데 이런 퀘스트를 깨면... 어... 뭐라 그래, 야되나 나중 되면은 이제 또 얘가 다 회복을 해서 아이템을 주거나, 아니면은 좀 특별한 이벤트가 생기니까 이런 거 깨주는 게 좋지. 안 돼, 안 돼. 좀만 기다려, 죽으면 안 돼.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만 기다려, 다 왔어. 조금만 돼, 조금만 돼. 거기다 왔다. 잠들면 안 돼. 팔을 잘라내야 될 수도 있어, 엄마. <laughs> 아이고, 뭐하다가 악어한테 물렸냐? 봐봐서 어, 팔이 아예 부러졌네. 뼈다고 보이는데. 아이고. 어 알았어, 잠깐만 있어봐. 어어어, 씨. 그래 살아라 고오 주머니에 하 <laughs> 아.. 절단은 불가피해야 돼팔 잘라야 돼. 아이고 어우 어우 몰핀인가? 왜 팔을 자를 거야? 오 진짜야? 오씨 오오오쉣이 oh, oh. oh, 어우 oh, 이런 또 이벤트가 있네오 마이 갓. 아이고. 아이고, 이 시대 때는 뭐 어떻게 팔을 살릴 수가 없으니까. 저런 식으로 많이 팔을 잃어버린 사람이나 뭐 사지를 잃어버린 사람이 많았겠다. 그냥. 버려 그냥. 어 씨. 와. 씨. 와 씨. 와 씨. 와, 씨 아, 일단은 퀘스트를 깨러 가는 길이었으니까, 우리는 퀘스트, 퀘스트를 한번 깨러 가봅시다. 아, 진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 아 그, 말타다가 쓰러진 사람 구해줬더니, 와가지고 치료하는 모습까지 다 보여주네. <laughs> 아, 또 살벌하다, 진짜. 자, 우리는 블랙베린가, 뭐, 핑크베린가, 뭐, 그놈을, 뭐, 어떻게, 무슨 뭐라고 하니까, 전설의 총잡이라고 하니까, 가서 퀘스트를 한번 깨봅시다. 오, 어, 시커베네. 현실에도 저런 식으로 자를 거 아니야. 어, 6.25 시절만 해도 저렇게 잘랐을 거 아니야. 저몰핀힙파이 넣고, 거의 뭐, 정신 깐다간당할 때, 와 미쳐버렸다 진짜 자 블랙벨 어디냐 블랙벨 여잔데 오 없어 음? <목소리> 오호호. 확실히 서부 여자들은 엄청 빡세. Okay. Now i to give you the word. No Hit that. Old place is Black i got a contract here. Your uh life liberty. -huh. here. take a ah. look yeah, so, so. at yeah. it. That's 아, 너도. 빡! 참 쉽죠? 어디? 나보자 에이, 게이 빡! 빡! 어우, 자살했어. 자살리 오케이. 오케이. 베리베리베리베리. 오 기관총까지 갖고 왔어. 있어야. 게틀랜드는뭐내 앞에서 쓰지도 못해. 그래서 저쪽에 들어온다. 있어. 해야지. 나도 리피턴 꺼내볼까? 네. 나이스. 아줌마 잘 싸우네. 어, 어딨어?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 보이는데 아줌마 음? 아니구나 이렇게 보니까 <laughs> 한 50대, 40대 후반? <laughs> <40대 웃음> ones of us that lived that life, we was too busy being scared for our scalp to talk to no new newspaper writers or not. oh 사람을 not know... Killing people and Those days, they all talk about Same as now, I guess. Like, longer ago. Alright. I'm gonna need your picture, too. You're in trouble. No, oh, sir. No trouble at 그치, 그치. 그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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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오 그치. 그치. 그그그 미스 벨. 아 매력적이다. 굉장히 멋있네. g o